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추수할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에서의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통상 마지막에서는 앞서 말씀하신 것들을 갖다 정리하고 다음으로 하실 말씀에 대한 또 전제를 이렇게 얘기하는 게 통상이겠죠. 앞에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정리하기를 회당에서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하십니다. 이를 삼중사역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아울러 따르는 무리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라고 말씀을 이어가셨죠. 삼십칠 절에 추수할 것은 많되는 복음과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영혼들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즉 영혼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죠. 죄와 사망 권세에 빠져있는 영혼을 구원시킬 복음 사역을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꾼이 적으니 그 일꾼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에 동참할 신실한 복음 사역자를 의미를 합니다. 실로 유대 지방에는 수많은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 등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지만 이들은 곁에서 방관하는 사람들이었지 직접 나서서 추수하는 그런 참된 복음의 일꾼이 아니었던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들은 백성을 구원하는 참 목자가 아니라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만 지우고 그들을 보호해주지 않는 거짓 목자였기 때문에 구원 사역을 같이 할 참된 일꾼이 부족하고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삼십팔 절에 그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인과 일꾼의 관계죠. 모든 곡식의 소유는 주인에게 있습니다. 일꾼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입니다. 한자어의 주는 주인 주자, 임금 주자죠. 우리가 외치는 주님, 그리고 본문의 주인은 모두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 되시는 분입니다. 주인은 헬라어로 키리오스라고 합니다. 통, 최고 통치자, 키로스에서 유래된 언어로 통치자, 뭐 하나님, 주, 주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앞부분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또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그 뒷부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기서 나온 주도 다 퀴리오스입니다. 추수를 하려는 우리의 주인인 주님께서 청하라고 하십니다. 본문에서의 주인은 문맥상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통치자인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아마 타당할 것입니다. 일꾼은 헬라어로 엘가데스입니다. 노동자를 의미하면서 상징적으로 교사의 의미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청하여는 헬라어로 데오마이라고 합니다. 구하다, 탄원하다, 기도하다, 청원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간절히 기도로 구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하늘 일꾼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고 기진해하고 있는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는 참 목자이신 주님께 당신께서 보시는 대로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 주소서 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구원하여야 할 영혼이 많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고 기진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에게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영혼들을 구하기 위해서 참된 일꾼으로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와 간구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참된 제자, 참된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